이번에는 본 교재와 본 교재 학습을 보조하는 도구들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수험생활에 가장 중요한 거는 수험생 나름대로의 관점을 형성하는 거라고 그랬죠. 이걸 제대로 형성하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보험수리가 중요하지만 1차 시험에서는 확률과 통계 쪽도 매우 중요하고 기초를 잘 다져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일반 수학이나 확률과 통계하고 보험수리가 별도로 존재하는 게 아니고 서로 유기적으로 연계되어 있죠. 그래서 이 교재는 일반 수학의 내용 중에서 얘네들과 연계되는 내용들을 중요시하여서 이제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유기적으로 연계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하는 거를 가장 기본적인 특징으로 삼았습니다. 또한 1차 시험을 대비하는 전략에 있어서 일반 수학 쪽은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냐면 범위를 최소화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일반 수학 범위가 이만큼 있게 되면은 빈출되는 부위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연계되는 부분 이렇게 있게 되면은 얘를 중심으로 공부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우회해서 풀 수 있는 어떤 편법들을 최대한 활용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익숙하다면 리마인드를 하시는 쪽에서 이제 그치시고 새로 공부를 하시면 안 됩니다. 이쪽은 여러분들이 시간을 절약을 해서 다른 데 쓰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전략에 맞도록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연계되는 부분이 이제 중심이 되고, 그 다음에 이 빈출되지만 연계되지 않는 부분은 문제 답을 맞추는데 주력을 하도록 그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지면상으로 전달하기에 좀 제약이 있어서 향후 이제 동영상 강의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다루었습니다. 그래서 그 동영상 강의 쪽을 많이 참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잘 하시는 분들은 내용만 보시고도 이제 관련 내용을 잘 아실 수 있겠지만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동영상 강의 쪽을 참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교재 구성은 철저하게 기출문제 기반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교재를 보시면 알겠지만 교재에 어떤 내용들이 있죠. 이 내용들은 그냥 구성을 한 게 아니고 기출문제가 이제 00년부터 있는데 모든 기출문제를 이제 일일이 풀었을 때 그 기출문제에 사용되는 개념들이 있지 않습니까? 개념들이 이제 몇백 문제가 있을 텐데 그 몇백 문제 각각에 대해서 사용된 개념들이 있습니다. 이 개념들을 개념들 중심으로 분류를 한 게 바로 이 내용 정리인 거죠. 그래서 내용 정리는 기출문제 기반으로 정리를 했고, 이 내용 정리 옆에 기출 정보를 다 써놓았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이제 역으로 몇 년도에 몇 번 문제 출제가 된 이력이 있는 문제다. 이제 이런 식으로 써놓은 거죠. 그래서 두 가지 효과가 있는데, 기출문제 중심으로 분류를 해놨기 때문에 가장 이제 범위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해 놓은 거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취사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아, 얘는 기출된 적이 별로 없구나. 그렇기 때문에 넘어가도 되겠다. 이런 식으로 취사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단지 이제 연계가 되는 부분은 제가 이제 그 교재의 앞단원에 기출이 많이 안 돼 있지만 어떤 점에서 연계가 되고 중요한 의미가 있다 이렇게 써놓았기 때문에 그거를 참조하셔서 그 부분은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어쨌든 자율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어떤 정보도 다 주어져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그 각 단원별로 또 이제 이 앞 단원에서 이제 이 그 단원에 어떤 형식으로 출제가 됐는지 통계가 다 수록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원별로 중요한 부분을 판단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자, 이제 문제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 철저하게 기출문제를 기반으로 해서 연습 문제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기본 문제, 개념 확인 문제라든지 유제 이런 건 없습니다. 이런 내용은 없습니다. 철저하게 내년 혹은 이후 몇 년간 나올 수 있는 문제들로만 구성을 한 거죠. 최근 시험 문제가 좀 약간 어려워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문제 수준은 현행보다 약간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철저하게 실전 위주로 문제를 구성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 문제를 푸시게 되면 실제 시험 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또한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기출문제를 그대로 실지는 않았습니다. 기출문제는 이제 저작권 문제도 있고 기출문제가 그대로 나온 케이스는 두 문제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출문제가 그대로 나오지는 않기 때문에 기출문제를 그대로 실지는 않았고 대신 최근 출제 경향을 반영을 해서 이제 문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기출문제를 풀이하는 서비스는 나중에 별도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교재 소개에 대한 거는 이쯤에서 하고요. 보조학습 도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동영상 강의 얘기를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 교재하고 같이 수강할 수 있는 동영상 강의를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 동영상 강의를 제공하는 이유는 앞서도 간단히 말씀드렸지만 실전적인 풀이 방법, 그러니까 실제로 저희 교재는 엄밀하게 이렇게 풀이를 해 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를 대충 이렇게 실전 풀이 정도로 쓰기에는 좀 부적당해서 이 실전적인 풀이는 동영상 강의를 보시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풀이 방법이 교재하고는 좀 많이 다른 케이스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사람은 실제적으로 이 문제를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구나, 실제적으로는 이렇게 푸는구나, 이렇게 이제 아실 수가 있는 거죠. 또한 동영상 강의를 하게 된 또 이유 중에 하나는 어떤 인사이트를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해야지 여러분들이 어떤 view를 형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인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글로써 설명드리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떤 개념 이면에 있는 어떤 의미를 갖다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이게 글로써 이렇게 하게 되면 약간 오해도 생기고 그렇기 때문에 글이 이외에 이제 언어적인 방법이라든지 그런 걸 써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직관적인 이해를 도울 수 있는 그런 채널인 거죠. 교육 채널. 그래서 이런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이제 동영상 강의를 이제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이 강의를 수강하시면서 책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보통은 책이나 강의를 제공을 하게 되면 쌍방향 통신이 되지가 않죠. 그냥 책을 하나 딱 쓰고 나면 그냥 이렇게 보통은 그냥 그걸로 땡인 거죠. 그래서 이 교재가 아무리 이해가 안 가는 내용이 있어도 자신이 이해를 하거나 이렇게 누구한테 물어보고 그래야 되는 건데, 저는 이 교재나 강의에 대해서 질의응답할 수 있는 어떤 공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저희 홈페이지 오시면 그래서 그쪽에서 질문하시게 되면 쌍방향적인 교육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저희 교재나 이런 보조학습 도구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